무슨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응.
무슨 맛인데?
근데 맛이 이만큼 있어.
그럼 한번 먹어봐.
근데 핥아 먹어야 더 맛있어. 맛있는 게 있어. 아, 내가 뭐 해야 돼?
너 뭐 해야 되는데?
이거 먹고 먹어야 돼.
이거 먹고 너 뭐 먹게?
이거.
<laughs> 아, 밥 먹고서 알감자조림 먹게? 너 이게 뭔지 알아?
알감자, 똥똥.
소고기 뭇국.
아닌데 그냥 뽕뽕 이렇게 한 거야.
그런 거야?
응.
알감자조림도 한번 깨물어 먹어봐, 성하연. 엄마가 처음으로 만든 거야.
어떡해?
어, 갈색 설탕이랑 물엿이랑 간장이랑.
물엿이 뭐야?
물엿? 물처럼 흐르는 달콤한 엿.
그리고?
그리고 갈색 설탕이랑 간장이랑 물이랑 넣고 바글바글 끓여서 졸인 거야.
그럼 이렇게 돼?
응, 그러면 이렇게 돼.
왜?
응. 달콤하지?
어머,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성하윤 <laughs> 촬영하고 있는 건데. 성하윤이 알감자 먹는 모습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왜 안 먹는 거야?
아, 아까 찍었잖아.
먹는 거 아예 깨물어서 먹는 거.
조금 깨물어서 먹을까?
응.
조금 깨물어서 먹자.
어때? 깨물어 먹으니까 핥아 먹을 때랑 별로 별로 깨물어 먹지도 않았는데? 더 세게 더 크게 깨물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맛있어.
어때?
맛있어.
감자 맛이 나?
이, 존 맛이 나. <laughs> 일본 맛이 나.
일본 맛이 나?
응.
일본이 뭔데?
아니, 어제 비행기 타고 백안을 갔던데.
아, 거기가 일본이지.
일본. 응.
근데 일본에서 먹었던 맛이 나? 알감자 조림에서? 일본에서 먹었던 무슨 음식?
일본 맛이 나. 일본 맛.
일본 맛? 일본 맛이 뭔데?
아, 핥아 먹고 깨물어 먹는 맛.
그게 일본 맛이야?
응.
음.
안 돼.
성하윤 어린이 왜 이렇게 밥을 잘 먹나요?
나 그럼 딸기 맛도.
그래.
딸기 맛. 딸기 맛.
알았어. <laughs>